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화면의 글자의 크기를 키우거나 줄여서 내가 원하는 글자의 크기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홈 화면에서는 글씨가 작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노안을 경험하고 계신 분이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 글자 크기가 너무 작아서 읽기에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글자 크기를 키워서 가독성을 높이고 눈의 피로를 줄일 수 있게 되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글자 크기를 어떻게 변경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글자 크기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설정이라는 메뉴로 먼저 들어가셔야 되는데요. 설정이라는 메뉴를 들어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 방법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밀어주어 앱 화면으로 이동하시고요. 여기서 검색창에 설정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설정 아이콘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콘을 클릭하여 설정 메뉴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홈 화면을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설정 메뉴를 들어가 볼 건데요. 우선 화면을 위아래, 위에서 아래로 밀어주세요. 그러면 이와 같이 단축 아이콘이 나타나는데요. 여기 오른쪽 위 화면을 보시면 톱니바퀴 모양의 아이콘이 있습니다. 이 아이콘을 클릭해 주셔도 동일하게 설정 메뉴로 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처음부터 설정 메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정 메뉴로 들어가기 위해서 화면을 아래에서 위로 밀어 앱 화면으로 들어가 주신 후 설정을 검색하여 아이콘을 클릭해 줍니다. 그러면 설정 메뉴로 이동하게 되는데요. 화면을 아래로 내려주시면 디스플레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. 이 디스플레이 메뉴를 터치해 주세요. 그러면 디스플레이에 관련된 다른 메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. 여기서 우리는 글자 크기를 바꾸기 위해 글자 크기와 스타일이라는 메뉴를 터치해 주세요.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타나는데요. 이 화면에서 글자의 글꼴, 글자 굵기, 글자의 크기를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작은 A와 큰 A를 클릭하셔서 글자 크기를 원하는 사이즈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.
예를 들어 큰 A를 클릭해 주시면 이 위에 커진 글자 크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위 디스플레이를 보시면서 나에게 알맞는 글자의 크기를 선택해 주세요. 혹은 파란 점을 터치해 주신 후 왼쪽 혹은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셔도 글자 크기를 이와 같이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의 크기를 이렇게 선정해 주시고요. 글자 굵기도 이 동그란 원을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글자가 굵기가 더 굵어지면서 가독성이 더 높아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의 글자 크기를 선정하셨다면 다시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메뉴에 있는 글자들이 다음과 같이 모두 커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다시 설정 메뉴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을 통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. 오른쪽 상단에 있는 톱니 모양의 아이콘을 터치해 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설정 메뉴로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. 아까 설정한 글자 크기대로 이 메인 메뉴들의 글자 크기가 굵은 글자에 어느 정도 가독성이 높은 글자 크기로 변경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글자 크기를 변경해 놓으면 통화기록, 연락처, 문자 메시지 등 모든 글자의 크기가 커져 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글자 크기를 변경하여 가독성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